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이고요. 오늘 이 아이들은 꽃동산 다육에서 왔습니다. 꽃동산 다육에 이렇게 예쁜 에오니움들, 어, 이 정도면 소품, 어, 소중품 이 정도 되는데요. 지금 꽃동산 다육에는 대품 사이즈 에오니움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정말 작년이랑 올해 에오니움 아이들 정말 히트 상품인데요. 요 예쁜 에오니움 가격도 좋게 왔습니다. 어, 에오니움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 아이 먼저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는 매금장미입니다. 매금장미 요 아이 팔천 원으로 왔는데요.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이렇게 엄마 얼굴 있고 아가자구 뺑 돌아서 달고 있습니다. 요 에오니움이 정말 이십사 년도에 최고의 히트작이잖아요. 어, 맨 처음 왔을 때는 정말 특대품 사이즈는 막 십만 원씩 했었고, 여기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땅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던 아이가 만 원씩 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커졌고 아가자구도 달고 있는 이 아이가 지금 팔천 원으로 왔답니다. 사이즈도 좋고 너무 예쁘죠. 저는 요 개인적으로 요 매금장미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새빨개도 예쁜데요. 저는 이렇게 조금 독특한 색감, 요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. 요 매금장미는 팔천 원으로 왔고요. 아이고, 넘어졌다. 요 아이는 페스티벌 철화입니다. 요 페스티벌 철화는 칠천 원이에요. 어, 작년에 에오니움 히트하기 전부터 그 전에도 계속 인기 있었던 다육이 중에 하나 요 페스티벌 철화인데요. 요 아이 사이즈도 좋고 철화도 좋고 가격도 좋게 왔습니다. 요 아이가 좀 더 다크하게 빛이 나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 너무 예쁜 요 아이는 페스티벌 철화, 요 아이 칠천 원으로 왔고요. 다음에 요 아이는 핑크 마녀 철화, 요 아이 팔천 원입니다. 가격 너무 좋죠. 가격도 너무 좋고 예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지금 여기 앞에 옆에 생얼 있고 가운데로 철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한 몇 달 전만 해도 이 정도면 만 원 넘었었던 것 같은데요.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. 어, 핑크핑크해서 너무 사랑스러운 요 예쁜 핑크 마녀 철화, 이 아이는 팔천 원으로 왔답니다. 다음에 옆에 이 아이는 녹기란, 완전 색, 헉, 꽃 보세요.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실방에서도 판매했었던 아가들인데요. 이렇게 알알이 너무 귀엽고요. 얘네들 잇꽂이도 잘 된답니다. 그냥, 어, 화분에다가 꽂아놔도 잇꽂이가 잘 되는 녹기란이에요. 이 아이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, 어, 사이즈도 좋습니다. 요 예쁜 녹기란은 오천 원 가격 너무 착하게 왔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 예쁘죠. 다음에 이 아이는 아쿠아피치 칠천 원으로 왔답니다. 요 아쿠아피치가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완전 얼큰이 사이즈인데요. 이 아이는, 어, 여름?
초가을 요때만 해도 요 작은 얼굴이 칠천 원씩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. 거의 다 이렇게 쌍두로 분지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. 요 아쿠아 피치는 이렇게 백분감 있으면서 아쿠아 피치잖아요. 복숭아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요. 그래서 요 아이 예쁜 아쿠아 피치고 이렇게 자연으로 분지까지 하고 있으니까 너무 귀엽고 기특한 아쿠아 피치, 요 아이는 칠천 원으로 왔답니다. 다음에 여기 요 아이는 미국 블루라이트 쌍두, 요 아이가 만 원이에요. 정말 요 아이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어제 꽃동산 다육에 가가지고 토요일날 꽃동산 다육에 가서 요 아이 촬영할 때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 예뻐서 감탄했습니다. 지금 얘네는 잎장이 크고 두꺼워서 한 번에 잘 안 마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, 잡아 뜯으면 이렇게 마른 데까지만 뜯어지거든요. 그래서 지저분하다 싶으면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잡아 뜯어주고, 안 뜯어지면 가위로 살짝 잘라줘도 깔끔해요. 지금 목대도 너무 좋고요. 백분감도 진하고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완전 사랑스러운 요 아이 미국 블루라이트, 이렇게 얼큰이 쌍두가 만 원이에요. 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? 여기 목대는 제 엄지손가락보다 두꺼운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쁜 미국 블루라이트고, 다음에 요 아이는 드로잉 쌍두 칠천 원이에요. 정말 갓성비 드로잉 쌍두인데요. 요 드로잉은 지금 꽃동산 다육에 완전 묵둥이도 있습니다. 묵둥이가 사만 오천 원 막 이런데요. 지금 요 아이가 쌍두가 칠천 원이면 가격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저도 한 이 년 전쯤에 요 드로잉 오만 오천 원? 이렇게 산 것 같거든요. 와, 그런데 그거에 비교하면 지금 요 아이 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? 요 아이는 지금 연두연두 하긴 한데요. 요 아이가 나중에 노랑 살구, 살구 복숭아 이런 느낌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예요. 백분감 있으면서 어, 엽성은 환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. 또 목대 있게 나오기 때문에 예쁜 드로잉 쌍두 칠천 원으로 왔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파랑새 쌍두가 오천 원으로 왔어요. 이 파랑새 이 아이도 완전 무거워갖고 <gasps> 밑에 하엽이, 하엽이 뭔 일이야. 하엽, 하엽이 장난 아닙니다. 잎장 짤뚱하고요. 이렇게 뽀얀 각이 생기고 있습니다. 무거워갖고 완전 찐 목둥이 파랑새 쌍두 이 아이 오천 원으로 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어, 멀로랑 파랑새는 정말 키워도 키워도 끝이 없, 없지 않나 싶어요. 너무 예쁘니까요. 정말 국민이 다육이의 대명사 파랑새지 않을까 싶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로사로아, 얼큰이 로사로아 오천 원이에요. 좀 전에 옆 하우스 keeping장에 제가 구경 갔었는데 요 로사로아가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요 예쁜 로사로아 얼큰이 요 아이는 오천 원으로 왔답니다. 엽상 환엽이면서 로젯이 이렇게 가로로 어, 이렇게 되어 있어서 더 예쁘고 뒤에부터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이 아이 아직 물은 덜 들었지만 어, 어떻게 예뻐지는지 아니까요. 엽성도 완전 도톰해갖고 너무 예쁜 로사로아 이 아이는 오천 원으로 왔답니다.
다음에 이 아이는 에일린 군생 오천 원이에요. 와, 감탄했습니다. 요 에일린은 보통 얼굴 하나에도 따글따글하면 이천 원 하잖아요. 그리고 좀 따글따글한 아가들 사도 얼굴 사도 오두가 막 만 원씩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아이가 오천 원이고 얘가 굳혀지면 진짜 한 입을 하겠죠. 자구가 이렇게 풍성합니다. 요런 아가는 진짜 무조건 찜해야 합니다. 완전 강추. 너무 예쁜 에일린인데요. 이 아이 살짝 백분 있으면서 어, 노랑 살구 빛감, 노랑 오렌지 요런 느낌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에일린 오천 원으로 왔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파이브스타 팔천 원이에요. 기본은 어, 사두였어요. 이 아이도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고 목대가 올라와서 지금 얘가 구 센티미터 포트잖아요. 어, 칠, 팔 센티미터 그런 롱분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분갈이 해줘도 너무 예뻐요. 어, 협소한 베란다에서 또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어, 국민의 군생 강추. 이 아이 파이브스타 팔천 원으로 왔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팅커벨 금 오천 원입니다. 적심 군생이죠. 적심했는데도 금 잘 나왔고요. 자구 잘 나왔고 금도 완전 잘 들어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. 이 아이가 어, 금이 이제 분홍분홍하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가예요. 워낙 팅커벨이 어, 연한 분홍색으로 물이 들잖아요. 이 아이 금, 금 발현된 데가 핑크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팅커벨 금 이 아이 오천 원으로 왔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꽃동산 다육에서 온 예쁜 신상들인데요. 이렇게 에오니엄도 있고 요 비, 미국 블루라이트, 드로잉, 로사로아, 에일린 어디 하나 안 예쁜 아가가 없네요. 저는 요 미국 블루라이트랑 요 드로잉 분갈이 해주고 싶습니다. 분갈이 하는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